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저희 차량 소개 영상 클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다 더 가성비 넘치면서 좋은 정보를 갖고 있는 차량 간략하게 보여드리고자 촬영하고 있는데요. 바로 제 옆에 있는 차량입니다. 개인적으로 비주얼 하면 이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벤츠 자동차사의 씨엘에스 클래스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비싼 가격을 자랑하는 차량이기도 하죠. 씨엘에스 오십삼 에이엠지 포매틱 플러스 차량 가져왔는데요. 이 차량 정확한 스펙, 이십이 년 형식의 오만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으면서 보험료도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라서 사고에 있어서 예민하신 분들은 이 차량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가격도 굉장히 메리트 있습니다. 씨엘에스 오십삼 에이엠지 포매틱 플러스 동급 매물 대비 굉장히 저렴해요. 최대 오백만 원까지도 저렴합니다. 칠천백만 원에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해당 씨엘에스 차량 간략하게 보여드릴게요. 이천십이 년도부터 운영한 에스앤케이 모니카, 항상 가성비 좋고 좋은 매물들을 안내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십 년이 훌쩍 지난 지금까지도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넘치면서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가성비 넘치고 좋은 내용들의 차량 매일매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수료 없이 투명하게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에스케이엔카나 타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서 매일매일 좋은 차량 소개받으셨으면 좋겠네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벤츠 씨엘에스 클래스 씨엘에스 오십삼 에이엠지 포매틱 플러스 등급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십 년 십이월에 등록된 이십이 년 형식이며 현재 키로수 오만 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것을 안내해드릴 수 있겠네요. 해당 차량 단순 교체 단 한 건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좌측 하단 사고 유무 확인하시게 된다면 단순 교체 없는 것을 체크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한 보험료도 아예 없습니다. 보험료 보시게 되면요, 내 차 피해, 타차 피해 전혀 없는 사고에 있어서 굉장히 깨끗한 정보를 갖고 있는 것을 안내해드릴 수 있겠네요. 또한 가격도 안내해드려보고자 하는데요. 동급 매물 대비 굉장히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칠천백만 원에 해당 씨엘에스 차량 판매하고 있으니 서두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해당 차량을 할부로 구매 예정인 분들도 분명히 있으시기 때문에 할부 관련 정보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칠 퍼센트 금리 적용 사십팔 개월부터 팔십사 개월까지 이자 포함된 월 납입 금액을 확인하시게 된다면 보다 더 정확한 할부 구매가 가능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해당 씨엘에스 오십삼 에이엠지 차량 외부와 내부 상품과 상태는 물론 옵션까지 천천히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씨엘에스 클래스 차량 외부 먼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역시나 에이엠지, 역시나 오십삼 에이엠지 등급이다 보니까 일반적인 씨엘에스와는 완벽하게 차별화 둘 수 있는 비주얼을 갖고 있기도 하고요. 인기 좋은 흰색 바디에 후면부를 보게 되면 오십삼 에이엠지 레터링 물론 머플러 팁도 굉장히 멋스럽게 다가오는 차이기도 하겠죠. 그러면 앞모습부터 천천히 줌업해서 안내해 드릴게요. 라이트와 범퍼, 그릴, 본넷 유리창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다 더 깔끔한 상태를 갖고 있는 씨엘에스 클래스의 앞모습을 보고 오셨고요. 이제부터는 관점을 바꿔서 휠과 타이어 상태 보여드리고자 하는데, 멋스러운 에이엠지 휠이 있죠. 휠기스 하나 없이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을 뿐더러 타이어 상태도 매우 좋습니다. 해당 차량 구매하시게 된다면 타이어 교체 비용도 충분히 방어가 가능하시겠죠. 이제부터는 널찍한 측면부도 천천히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흰색 바디인 만큼 또한 씨엘에스 클래스는 측후면부가 정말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디자인으로 이루어져 있죠. 천천히 이 멋스러운 디자인도 보여드리면서 보다 더 깔끔한 상태라는 것을 강조시켜 드리겠습니다. 후면부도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뒷유리창과 선텐, 트렁크 상단, 이어서 테일 램프와 레터링, 후미등이 들어가는 하단부, 머플러까지도 굉장히 타 씨엘에스와는 완벽하게 차별화될 수 있겠죠. 굉장히 머플러 비주얼적으로 좋게 다가오는 차이기도 합니다. 당연지사 버튼 한번 누르시게 되면 자동으로 개폐가 되는 파워 트렁크 옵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꼼꼼하게 보여드리고자 하고요. 널찍한 적재함과 깔끔한 상태라는 것을 다시 한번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도어 안쪽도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바로 주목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메모리 시트는 물론 전동 시트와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옵션은 물론 부메스터 스피커 사운드 옵션까지 있기 때문에 체크해 드리고자 하고요. 도어 손잡이와 윈도우 컨트롤러 양호하죠. 운전석 안쪽도 굉장히 깔끔하고 좋습니다. 내부 좌측도 안내해 드릴게요. 송풍구와 ambient light, 라이트 제어 장치와 하단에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도 눈에 띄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일 열에 대한 시트 상태도 천천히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버킷 시트 비슷하게 나와 있죠. 일반적인 씨엘에스와는 차별화될 수 있는 시트 디자인이기도 하고요. 착좌감도 좋게 다가오기도 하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는 굉장히 양호합니다. 동승석 시트 상태도 보여드리고 있는데 굉장히 양호한 모습일 뿐더러 동승석에서도 이쪽을 보시게 되면 부메스터 스피커 사운드 옵션과 통풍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옵션도 당연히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이 열에 대한 도어 안쪽도 체크해보자 한다면 열선 시트와 부메스터 스피커 사운드 옵션도 이 열 도어 안쪽에 장착이 되어 있기도 하고요. 전체적으로 이 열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씨엘에스 클래스는 이 열이 넓진 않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공간이 있는 차인 것을 이렇게 보여드리면서요. 시트 상태는 굉장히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죠. 앞쪽을 보게 되면 송풍구를 비롯해서 공조장치 컨트롤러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더 쾌적한 드라이브가 가능한 이 열의 공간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핸들도 보겠습니다. 역시나 핸들이 가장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차량이기도 한데요. 이게 일반적인 에이엠지 핸들도 맞지만 지금 좌측과 우측 보시게 되면 drive mode select을 레버로 바꿀 수 있겠죠. 이런 것들도 일반적인 씨엘에스와는 차별화해 둘 수 있는 핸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계기판 보시게 되면 풀 클러스터 계기판으로서 C클래스는 물론 에이엠지 코딩이 당연히 다 들어가 있겠죠.
계기판에서도 에이엠지가 가능하고요. 이런 식으로 에이엠지 퍼포먼스에 대한 계기판 트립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체크해드리고요. 다이엠지사 벤츠 자동차는 총 네 가지 디자인이 이루어진 계기판으로도 설정이 가능하죠. 저는 클래식에서 스포츠 모드로 바꿔보았습니다. 깔끔하고 상태 좋은 계기판이고요. 전반 보시게 되면 에이엠지 전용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꼼꼼하게 보여드리고요. 관점을 바꿔서 센터 fascia 보게 되면 계기판과 이어진 디스플레이 창인데요. 이 디스플레이 창에 이렇게 터치도 되기 때문에 또한 터치에 대한 민감도도 좋기 때문에 추천 요소라고 생각할 수 있을 뿐더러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옵션도 꼼꼼하게 체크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또한 송풍구 쪽 보시게 되면 씨엘에스 클래스는 송풍구에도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고요. 카본 형식으로 다 이렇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비주얼은 물론 분위기도 잡을 수 있겠죠. 중단 센터 fascia 보게 되면 상단에 공조약진 컨트롤, 하단에는 미디어 트립 버튼들을 확인할 수 있을 뿐더러 센터 터널과 스마트키 두 개와 컵 홀더까지도 체크가 가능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깔끔하고 상태 좋은 센터 터널이고요. 하단 보시게 되면 디스플레이를 제어할 수 있는 제어 장치와 새시 컨트롤 버튼과 스포츠 가변 배기 버튼도 이쪽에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양시 상황에 맞춰서 보다 더 멋스러운 배기음을 느낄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보다 더 깔끔한 씨엘에스 클래스 차량의 내부였고요. 상단 보시게 되면 벤츠 정품 블랙박스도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체크해드리고요. 보다 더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선루프까지 체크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씨엘에스 클래스 오십삼 에이엠지 포매틱 플러스였습니다. 나가서 도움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에스앤케이 모니카 유튜브 채널 추천 매물 씨엘에스 오십삼 에이엠지 포매틱 플러스 등급 차량 간략하게 안내해드려왔습니다. 이십이 년 형식의 오만 킬로미터고요. 보험료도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라서 또한 씨엘에스 클래스 거기에 에이엠지다 보니까 비주얼이 정말 좋게 다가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기 좋은 흰색 바디에 칠천백만 원이라는 동급 매물 대비 현저히 낮은 가격으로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차량이지 않을까 강조시켜 드릴 수 있겠네요. 이십이 년 형식이기 때문에 터치스크린은 물론 머플러 쪽도 멋스럽게 바꿔놨기 때문에 비주얼이 최강인 차량인 것을 강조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씨엘에스 차량에 대해서 차량 스펙, 정보, 가격 자료 띄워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관련 자료 확인해 주시면 보다 더 정확한 중고차 구매가 가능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또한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분은 하단에 전화번호가 있으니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안내 말씀도 드린다면 저희 에스앤케이 모니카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게 되신다면 해당 씨엘에스 차량처럼 보다 더 가성비 넘치고 좋은 차량을 매일매일 소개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서 매일매일 좋은 차량 소개받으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여기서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이었습니다.